자성화 맛집 코다리네 우리 송파사거리점 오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자, 송파사거리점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먼저 우리 가맹점 실천 다짐이 있겠습니다.
우리 가맹점은 원칙과 매뉴얼을 준수하여 최상의 맛과 서비스를 유지하겠습니다.
가맹본부 실천 다짐!
가맹점주와 협력을 바탕으로 동방상생과 조화로운 발전을 추구하겠습니다.
대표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송파사거리점 최고의 맛집 음식점으로 거듭나서 대박 2억 매출을 기대하겠습니다. 송파사거리점 화이팅!
화이팅!
드리겠습니다.
네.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최상의 맛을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테이프 커팅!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맛 3대 어물 제창이 있겠습니다.
대한민국 1등 코다리는 자성화! 대한민국 최고의 맛 3대 어물죽 굴비는 영광, 오징어는 울릉도, 코다리는 자성화!